사백삼십오, 육십만.
계산은 완벽해.
아빠가 지금 꼭 가야 할 곳이 있어.
오늘부터 시작.
딸, 회사 가는 거 아니니?
독도 들렀다 가요.
아빠, 나랑 안 말고 어디 가?
아빠 독도 가야 되는데 엄마한테는 비밀이야.
엄마! 아빠 또 독도 간대!
자네 어디 갔다 오는 건가? 독도 다녀왔습니다.
좋아.
독도야, 가자.
오늘도 독도?
응, 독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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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일 만보.
얼마나 됐어?
사십삼만 삼천 칠?
아직 멀었네. 난 벌써 오십만 넘었는데.
오십만? 넌 먼저 가.
나는 매일 독도에 간다. 엔에이치 함께 걷는 독도 적금 가입 후 육십만 보를 걸으면 독도에는 환경보전 후원금이, 나에게는 우대금리와 독도여행 상품권이 간다. 육십 일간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 실천으로 내 건강도 지키고 환경도 지켜주세요. 엔에이치 함께 걷는 독도 적금. 농협 육십 주년 함께하는 백년 농협, 엔에이치 농협은행.
배우분들 어디 갔어?
저 독도 가고 있어요. 하린 씨도 가고 있을 텐데.
아, 맞다. 독도는 힘차게 걸어서 독도 독도.